거리가 멀고 비싼 항공권 때문에 쉽게 도전하기 어려운 곳인 유럽. 하지만 유럽도 잘 찾아보면 물가가 저렴해 배낭여행으로 쉽게 도전할 수 있는 나라가 많습니다. 영국이나 서유럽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최근 배낭여행자가 주목하는 나라 베스트 세븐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가까운 유럽인 블라디보스톡. 한국에서 두 시간 남짓한 비행시간 덕분에 주말을 이용해 다녀올 수도 있는데요. 엄밀히 따지면 아시아 대륙에 속하는 곳으로 비교적 저렴하게 러시아 문화를 체험할 수 있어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 특유의 서늘한 기후 때문에 여름에 찾는 여행자가 상당히 많아졌는데요. 이천십사 년부터 무비자로 방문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접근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주요 코스로는 해양공원과 아르바트 거리, 혁명광장, 잠수함박물관, 군백화점, 독수리 요새 전망대를 기본으로 한국에서는 비싼 킹크랩과 바닷가재 요리를 원 없이 맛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동유럽을 대표하는 도시로 물가가 낮은 체코. 도시 곳곳에 낭만적인 건물과 거리가 많아서 꾸준한 여행자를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붉은 지붕의 물결을 어디서나 볼 수 있고 탑이 많기 때문에 백탑의 도시라는 별명도 붙었습니다. 교통이 특히 저렴하기 때문에 시내에서 공용 티켓을 활용할 경우 여행 경비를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 기본 루트는 바츨라프 광장에서 시작해서 하벨 시장, 화약탑, 구시가 광장, 카를교, 프라하성까지인데요. 주변에 비셰흐라드 묘지, 요세포프 유대인 지구 등을 둘러보는 것도 추천하는 루트입니다. 한국의 족발과 비슷한 전통 요리 꼴레뉴에 흑맥주 한 잔은 프라하에서 반드시 즐겨야 할 메뉴인데요. 특히 맥주가 저렴하기 때문에 여행자들에게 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슬로베니아는 발칸을 대표하는 나라로 최근 한국의 여행 예능 방송에 등장하면서 많은 여행자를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아랫동네 크로아티아와 함께 발칸 여행을 이끄는 국가인데요. 특히 유로화를 사용하는 나라 중 가장 저렴한 편으로 서울 물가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도 류블랴나와 블레드 호수, 피란과 같은 크고 작은 도시를 둘러보는 것이 기본 루트인데요. 렌터카를 빌려서 슬로베니아에서 시작해 크로아티아, 보스니아, 몬테네그로까지 여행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특히 와인이 저렴한데 끼니마다 먹으면 오히려 이득입니다. 이스탄불 같은 관광 도시는 비싼 편이지만 최근 터키 리라 환율이 낮아지면서 여행자들에게는 천국이나 다름없는 터키. 이스탄불에서는 블루 모스크와 아야 소피아 성당, 그랜드 바자르, 토프카프 궁전이 몰려있는 술탄 아흐멧 지구를 먼저 둘러본 뒤 갈라타탑, 돌마 바흐체 궁전, 탁심 광장에 있는 신시가지로 옮겨갑니다. 카파도키아나 앙카라, 사프란볼루, 안탈리아, 셀주크, 파묵칼레 같은 매력적인 지방 도시들도 많은데 최근 환율이 낮기 때문에 지방 도시로 여행을 계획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터키 케밥과 에페스 맥주 역시 여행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프랑크푸르트, 뮌헨, 쾰른에 비해서 베를린은 생활비가 전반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베를린을 찾는 장기 여행자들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이 때문에 베를린에 거점을 두고 드레스덴과 같은 주변 도시를 다녀오는 여행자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베를린 전승기념탑, 브란덴부르크문, 포츠담 광장, 체크포인트 찰리, 이스트사이드 갤러리, 알렉산더 광장, 베를린 티비탑, 베를린 대성당의 주요 관람 포인트입니다. 장기 여행할 때 대형 마트를 이용하면 생활비를 크게 아낄 수 있는데요. 학생과 부어스트 같은 독일 전통 요리에 시원한 맥주도 독일 여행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인접한 터키, 루마니아와 함께 물가가 매우 저렴하기로 유명한 불가리아. 특히 루마니아와 불가리아를 함께 배낭여행하는 사람들도 많이 늘었습니다. 수도 소피아는 물론 대부분 지방도시 역시 물가가 매우 저렴합니다. 호스텔과 대형 마트를 이용하면 매우 저렴하게 장기 여행을 계획할 수도 있습니다. 고대부터 오스만 제국 당시 지어진 모스크와 러시아 정교회가 뒤섞여 오묘한 분위기를 뿜는 것이 특징인 불가리아. 수도 소피아의 경우 알렉산드르 넵스키 대성당, 대통령궁, 바냐바시 모스크, 푸시킨 공원과 같이 매력적인 명소가 많습니다. 플로브디프, 부르가스, 바르나와 같은 지방도시도 함께 찾기도 합니다. 스페인과 함께 이베리아 반도를 대표하는 여행지로 오래전부터 물가가 매우 저렴한 포르투갈. 유로화를 사용하는데도 저렴한 물가 때문에 많은 여행자들이 포르투갈에서 장기 체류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심지어 한국 여행자들뿐만 아니라 유럽 현지 여행자들도 몰려들고 있는데요. 수도 리스본의 경우 코시우 광장, 코메르시우 광장, 산타 주스타 엘리베이터가 주요 관람 포인트로 리스본 근교 신트라와 카보다로카, 카스카이스는 물론 북쪽의 포르투, 남쪽의 파루 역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비칼라우 대구튀김, 에그타르트, 저렴한 와인, 전통음악, 파두와 같이 먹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곳입니다. 지금까지 저렴한 물가로 배낭여행자들에게 인기 있는 유럽 여행지 베스트 세븐을 보셨는데요. 다음 여행지로 도전해보는 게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알찬 랭킹으로 다시 뵙겠습니다.